다음과 같은 기능을 통해 주행 중 구동 배터리에 충전된 전기 에너지의 소모량을 최소화하여 주행 가능 거리를 늘릴 수 있습니다. 계기판의 에코미터는 운전자에게 차량의 연료 소비 상황을 실시간 알려줍니다. 주행 중 가속 페달을 밟지 않거나 브레이크 페달을 밟으면 속력이 감소하면서 전기를 생성시키고 구동 배터리를 재충전합니다. 에너지의 소비 또는 재충전이 없음을 나타냅니다. 구동 배터리가 차량을 움직이는 데 필요한 에너지를 적절히 공급함을 나타냅니다. 에너지 소비가 높음을 나타냅니다. 계기판의 에코 드라이빙 인디케이터에 나타난 잎의 개수는 귀하의 운전 스타일을 알려줍니다. 많은 잎이 나타날수록 부드럽고 효율적인 운전을 하고 있음을 뜻하며 잎이 적게 나타날수록 역동적이고 에너지 소모가 많은 운전을 하고 있음을 뜻합니다. 드라이버의 운전 성향에 따른 에코 점수를 확인할 수 있으며 운전자 스스로 환경 친화적 주행을 할 수 있습니다. 정보 설정 버튼을 누른 뒤 에코 시스템을 선택하면 다음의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에코 모드는 주행 가능 거리를 최적화시키는 기능이며 전기 엔진 성능, 에어컨 등 에너지를 소비하는 모든 요소들과 연관됩니다. 에코 버튼을 누르면 계기판에 에코 표시등이 켜집니다. 주행 중 전기 엔진 성능을 높이기 위해 가속 페달을 강하고 깊숙이 밟으면 에코 모드가 일시적으로 비활성화됩니다. 가속 페달에서 발을 떼면 에코 모드는 다시 활성화되고 계기판에 표시등이 다시 켜집니다. 에코 버튼을 누르면 계기판에 에코 표시등이 꺼집니다. 보다 자세한 사용 방법은 사용 설명서 및 이 가이드의 해당 내용을 참고하십시오.